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부자가 되는 채널 코미공티비입니다. 네, 오늘 지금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좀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되게 상승을 많이 하고 있고, 지금 이더리움은 그에 비해서 조금 부족한 모습인데 드디어 비트코인이 이십육 케이를 다시 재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달러 인덱스도 좀 떨어지고 있고, 나스닥도 지금 프리장에서 좀 상승하고 있거든요. 어, 왜 이렇게 되었는지 요거를 좀 알려드리고, 지금 연준이 바라는 게 무엇인가 이런 거를 조금 알려드리고, 왜 이렇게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나 그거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이 정말 많이 올랐죠. 정말 많이 올랐고, 이 이유는 제가 봤을 때 이제 더 이상 이제 전통 금융을 좀 믿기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네, 한 시간 봉으로 볼 때 지금 이렇게 계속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어, 연준을 이제 좀 신뢰하기 힘들어하는 거죠. 음, 그러면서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서는 어쨌든 간에 이런 그 뱅크런의 우려를 이제 연준이 이제 돈을 풀면서 좀 막았잖아요. 그래서 양적 완화를 이제 드디어 이제 사실상 진행을 다시 시작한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이제 자산시장에는 다시 돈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요 평행 채널 라인을 이제 상방으로 뚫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충분히 더 갈 수가 있고요. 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요 상승 추세를 지금 꺾기는 좀 쉽지 않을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상당히 좋은 상태고요. 음, 그래서 지금 특히 이제 비트코인으로 좀 수급이 몰리고 있는데, 결국에는 다른 알트코인들이나 이더리움으로도 수급이 몰릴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달러 인덱스가 지금 지속적으로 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달러 인덱스는 지속적으로 하락을 할 것이고, 이게 강달러에서 이제 약달러로 진행이 되면서 양적 완화로 이제 돈이 또 풀리고, 그럼 이제 나스닥한테는 호재가 되겠죠. 그리고 금리가 동결 내지 이제 베이비 스텝. 그러니까 이제 원래는 이제 빅 스텝 우려가 좀 있었잖아요. 오십 비피를 올리겠다, 연준이 오십 비피 올리겠다 이제 겁을 줬는데, 이제 뭐 이십오 비피 또는 뭐 동결 얘기도 나오니까 그럼 이제 시장을 환영하는 거죠. 저는 이제 이십오 비피를 처음부터 예상을 했었는데 오십 비피는 좀 처음부터 오버라고 생각했어요. 음, 그래서 그거는 조금 오버 같고, 그래서 어, 지금 제 계좌를 보시면 어, 지금 프리장에서의 계좌고요. 어, 거의 이제 본전이 왔죠. 어, 거의 본전이 왔고, 보시면 지금 프리장에서 좀 상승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면은 이제 TQQQ, 엑스오엑스엘도 조금씩 오르고 있고, 음, 그리고 씨앱도 조금 올랐어요. 중국도 좀 오르고, 비트코인이 역시 많이 올랐다. 어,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어, 지금 또 좀 상승을 하고 있네요. 음. 그래서 보면은 TQQQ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대로 홀딩하고 있고, 지금 뭐 크게 딱히 이제 뭐 빠지는 물량 없이 이게 천천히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스닥도 지금 추세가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나스닥 이제 선물로 보시면은 나스닥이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게 이제 bull flag 패턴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여기서 이렇게 일 차로 상승하고 이렇게 flag를 만들고 이렇게 다시 상승하는 이런 전형적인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시스템 리스크에 대한 어떤 그런 걱정 이런 게 좀 없어지면서 여기서 이제 좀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죠. 여기서 이제 익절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저는 뭐 전혀 익절 안 했고요. 익절한 분들은 이제 좀 배가 아프겠죠. 여기서 저는 익절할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보통 bull flag 패턴에서 보통 요거를 이제 이제 약간 깃발 같은 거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요거랑 비슷한 크기로 한 번 더 올려줍니다. 어, 한 번 더 올려주기 때문에 그래서 최고로 더 올라가면 일단은 이제 일 파 이제 쏘고 이제 이제 이 파 눌리고 이제 삼 파 진행된 거예요. 보통 이제 엘리어트 삼 파는 보통 이제 가장 짧은 파동이 될 수가 없다는 그런 뭐 규칙도 있잖아요. 엘리어트 파동도 이제 나중에 알려드릴 텐데, 그래서 일 파보다는 좀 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삼 파가 좀 더 진행되고 있다. 그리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예요. 비트코인도 지금 일 파 쏘고 이 파 조정, 삼 파 상승 중. 음, 이런 식으로 관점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봤을 때 지금 업비트도 지금 상승폭이 아주 괜찮죠. 음, 비트코인 위주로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고 비트코인 점유율이 많이 늘어났죠. 음. 그거는 이제 보면은 비트코인이 지금 되게 잘 가고 있어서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보다 잘 가는 alt를 찾기가 힘들어요, 생각보다. 뭐 이렇게 스택스 이런 거는 있긴 한데 사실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지금 비트코인보다도 못 가고 있거든요. 비트코인이 지금 사-, 요쯤에 있어요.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애들은 비트코인보다 잘 갔지만 이 밑에 있는 수많은 코인들이 alt들이 못 갔다는 얘기잖아요. 이거 봐봐요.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얼마나 많아요. 이 사, 이 전일 대비 상승폭 상위에 비트코인이 있다는 것 자체가 비트코인의 상승폭이 엄청나게 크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전체 마켓 대비 알트코인들이 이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더 못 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지금 잘 가고 있다. 어, 그래서 비트코인이 되게 잘 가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저는 지금 비트코인을 사는 거는 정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뭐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하게 되는데 이거 한번 보세요. 도미넌스 한번 보세요. 이제 하늘로 솟았죠. 여기 지금 역대급 과매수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주봉으로 봐도 어, 지금 장대로 솟았죠. 음, 장대로 솟은 상태인데 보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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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 점유율 한 사십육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이때는 항상 저항을 받았어요. 그럼 이제 저항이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죠. 그럼 높은 확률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 큰 박스권을 뚫고 이제 도미넌스가 상승할 수도 있지만 전 그난, 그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조만간 이제 조금 이 상승폭이 좀 떨어지면서 다시 도미넌스가 빠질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도미넌스가 빠지게 되면은 이제 지금 횡보치고 있는 이더리움, 이더리움 지금 횡보치고 있죠. 이더리움이 조금 올라갈 수도 있고, 근데 이더리움보다는 이더리움은 저부터 계속 횡보칠 것 같고 alt들이 정말 많이 빠졌단 말이에요. 도미가.
이제는 이 도미가 한번 상승할 때가 됐다. 여기서도 보면 일 파 쏘고 이 파 조정, 삼 파 상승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음, dominance도 엘리어트를 조정, 적용을 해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제 일 파 impulse라고 하면은 이제 삼 파 상승이 지금 나올 거기 때문에 제가 일단 알트코인을 사보는 게 낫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은 지금 일단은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양적 완화, 양적 완화와 이제 이십오 비피 그 금리 베이비 스텝 기대감 또는 동결, 이런 이제 금리를 좀 이제 빡세게 못 올린다, 이런 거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 있고, 그리고 이제 시스템 붕괴로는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제 뱅크런 같은 경우에는 연준이 좀 막아줄 거다. 어, 이거는 이제 연준이 Fed가 막아준다. 돈 풀어서. 이런 기대감으로 오르고 있는 것 같고, 그러는 와중에서도 이제 시장은 이제 Fed를 못 믿는 거예요. 어, Fed를 기, 기본 전통 어떤 금융 체제에 대한 약간 불신이 생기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비트코인으로 수급이 몰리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 비트코인이 결국에는 수급이 처음에 몰렸지만은 처음에 대부분들이 사람들은 코인을 알게 되면 비트코인밖에 모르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으로 처음 수급이 몰렸다가 다시 이제 뭐 이더리움이라던가 다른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다시 이제 퍼지게 된다. 이런 과정이 오기 때문에 alt 불장은 반드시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리미리 알트코인을 집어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때 가가지고 또 이제 뒷북 치면 안 된다는 거죠. 제가 저 뒷북 치는 매매를 정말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비트코인을 미리 사뒀으니까 저는 비트코인을 지금 위주로 가지고 있지만 이제 점점 이제 알트코인을 조금 물량을 늘려나갈 계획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또 영상 계속 찍을 테니까 제 영상 계속 보시면은 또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조언을 많이 구할 수 있을 거고 참고를 잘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코미공티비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늘 감사합니다.